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과 객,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밤도 평안한 밤 되셨지요? 오늘 본문도 가난한 자와 약한 자의 보호에 관한 규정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품꾼은 일용 근로자입니다. 이들은 그날 벌어서 그날 생계를 이어가기 때문에 만일 당일에 품삯이 지체되면 본인에게뿐 아니라 그 가족 전체에게까지 고통이 돌아갔습니다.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루의 품삯은 고용주가 보기에는 비록 하찮은 것일지라도 정작 품꾼에게 있어서는 생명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더디 지급될 경우 품꾼의 마음은 애가 타고 그것이 빨리 지급되기를 학수 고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본 규례의 근본 정신은 가진 자가 없는 자에 대해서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라는 것과 또한 없는 자의 딱한 처지를 십 분 이해하고 임금 지불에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모세 율법의 근본 정신인 이웃 사랑의 정신인 것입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을 학대하면 그것이 하나님께 죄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도 이와 유사한 경고를 말씀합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품꾼의 삯을 제때 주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십육 절 말씀은 세습적인 형벌 금지 규례입니다. 자식이 지은 죄로 아버지가 형벌을 받을 수 없고 아버지가 지은 죄로 아들이 형벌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물림 형벌을 금지하고 있는 것은 고대 이방 국가에서는 중범죄자일 경우 당사자는 물론이고 자녀 및 가족, 심지어 친족들까지 몰살시키는 연대 처형법이 성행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규정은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잘 지켜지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리고 점령 당시에 전리품을 멸하라는 명령을 어긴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그의 자녀들을 포함해서 아간의 전 가족이 처형을 당했습니다. 또 다윗도 사울의 죄로 인해서 사울의 손자들을 포함해서 일곱 아들을 사로잡아 기브온 사람들에게 처형하도록 넘겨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잡지 말라. 객, 고아, 과부는 사회적으로 내세우거나 의지할 만한 것이 없고 자기 권리마저 주장할 힘도 없는 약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종종 사회로부터 소외 내지는 무시당하거나 이유 없는 학대를 당하기 쉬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특별히 그 같은 행위를 엄격히 금하며 도리어 그들의 권익을 옹호해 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약자들에 대한 보호와 사랑, 그것은 곧 율법의 끊임없는 관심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왜 고아와 과부, 객을 억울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난하고 소외받는 이웃들에 대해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 것을 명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난날 애굽에서 압제당하는 자로 생활하였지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처럼 그 출애굽 구속 사건에 감사하면서 은혜를 입은 자답게 이제 남에게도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점은 오늘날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 역시 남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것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규례는 곡물을 추수할 때나 과일을 수확할 때 모조리 거두어들이지 말고 일부러 남겨놓아서 그것으로 가난한 자의 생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게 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율법이, 율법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웃의 가난한 자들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가지게 해서 사랑과 긍휼을 베풀게 함으로써 그들 자신이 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백성임을 깨닫게 하는 데 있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이는 아직 베지 않은 곡식에 관한 설명이 아니라 이미 베어놓은 곡식단을 잊어버리고 가져오지 않은 경우나 또는 타작마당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밭에 흘린 경우의 곡식에 관한 설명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보면 가난한 자의 생계 보장책으로 율법에 명기되어 있는 사항에는 추수할 때 밭 한 모퉁이는 수확하지 말고 남겨두도록 하는 규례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자를 기억하면서 나누는 그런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팔레스틴 지방에서는 감람 열매를 수확할 때 주로 나무를 흔들거나 아니면 장대로 가지를 쳐서 열매가 떨어지게 했습니다. 감람나무 열매를 수확할 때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좀 남겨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팔레스틴에서는 양력으로 팔월에서 시월경이 포도 수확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수확기가 지나서 익는 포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확기를 지나서 익는 포도는 따지 말고 놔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남겨두어서 가난한 자들의 몫이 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십팔 절에도 어, 에서도 나왔었는데 이십이 절에 또다시 말씀합니다. 왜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돌봐야 됩니까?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를 기억하고 자비를 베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율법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구원해 내신 출애굽이 구속사적 사건에 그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율법은 그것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마땅히 감사함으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경이 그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의한 것이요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야고보서에 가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증거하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 되었던 때를 기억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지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손을 움켜쥐지 말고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를 기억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었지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도 이웃을 돌아보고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해야 할 길을 가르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업과 직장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을 회복하여 주시고 생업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백신이 개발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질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후 개인적으로 십 분 이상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자들로서 다른 사람들을 돌보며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